월곶 판교선이 만약에 생기면 시흥, 인천, 광명 그쪽이 가장 큰 좀 수혜 지역이 될 것이고요. 또 좋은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안양하고 이제 판교도 지나가게 되는데 동서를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다 보니 아마 다 대부분 다 수혜 지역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최차장의 속풀이 최남영.
이안기 기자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계속 철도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마르지 않는 샘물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번에도 그 샘물에서 아이템을 찾으셨을지가 좀 궁금합니다.
예. 네, 이번에도 마르지 않았고요. <laughs> 이번에, 이번에도 철도 사업입니다.
아,
뭐 저희 그 속풀에서 대략 다뤘던 노선이긴 한데 이번에 약간 좀 구체화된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까 해서 좀 준비했습니다. 예.
믿을지.
오늘 주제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월곶 판교 복선전철, 월곶 판교선이라고 하죠. 그게 바로 오늘의 속풀이 주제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월곶판교선이 무슨 노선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선 명대로 월곶판교선은 경기 시흥시 월곶동 수인분당선 월곶역과 경기 성남시 경강선, 신분당선 판교역을 연결하는 삼십사 킬로미터의 광역철도입니다. 네, 여기에는 총 삼조 원이 달하는 사업비가 들어가는데요. 네, 서쪽으로는 인천 송도국제도시까지 오갈 예정이고, 또 판교역에서는 경강선, 더 나아가서 원주 강릉선까지 이어져서 월곶에서 강릉까지 철도로 이동할 수 있는 새로운 철도망을 형성할 전망입니다. 네, 예정 정거장은 열한 개인데요. 경기 안양시와 광명시 등을 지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국토부가 이제 사월 일일 날 월곶 판교선 실시계획 승인을 공고했습니다. 이 보시면 이 실시계획 승인이 뭐냐? 이 승인을 받게 되면 그 착공과 토지 보상 등을 할 수 있는 이제 그 절차가 이제 길이 열리는 거고요. 이제 거의 모든 행정절차가 이제 완료가 된 거죠. 국토부와 철도공단이 설정한 공사 기간이 지금 총 육십 개월이에요. 오 년. 그래서 이 점을 고려하면 올해 뭐 사월, 오월 중에 첫, 첫 삽을 뜬다고 하면 이천이십구 년 이 분기에는 좀 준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후 좀 시범 운행 등을 거쳐서 이천이십구 년 말경 운행에 돌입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월곶 판교선은 총 공구가 열 개예요. 그래서 이제 나눠서 공사가 이루어지는데 건설사업자는 뭐 쌍용건설, 뭐 한화건설부문, 뭐 현대건설, 에스케이에코플랜트 등이 건설을 담당할 예정이고요. 보이시죠? 뭐 한화금호, 계룡, 뭐 수주사 대한 합류라는 기사 썼는데 이런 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시 이제 그 구축을 준비하면서 뭐 건설 자재비 상승과 뭐 인건비 인상 등의 이슈가 발생해서 공사가 좀 늦어졌죠.
네, 건설 자재비 상승 때문에 이제 공사가 늦어졌다는 점, 이 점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듣고 싶습니다.
다시 좀 설명을 드리면 정부가 책정한 그 공구별 공사비는 그 건설 자재비 상승 이전에 상승 이전을 기준으로 삼아서 책정한 사업비거든요. 그래서 때문에 이제 오른 사업비와 이제 인건비 등이 이제 반영이 안 됐죠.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건설사들이 자재비 상승분이 반영 안 된 공사비로는 아, 공사 힘들다, 못하겠다 라는 이제 의견을 좀 전달을 했고, 그래서 결국 이제 국토부가 기재부에다가 이제 기획재정부에다가 재조정을 요청을 했고요. 결국 이제 한 약 사업비의 지금 십 퍼센트 정도를 증액하는 방침으로 좀 결정이 됐고, 이제 그 결과로 이제 작년 말에 사업 건설사업자 선정이 되고 현대까지 이제 오게 된 겁니다.
음.
네.
이거 역 설치를 두고서도 갈등이 좀 있었다라고 하던데.
원래 월곶 판교선 안양 구간에는 원래 만안역이라는 정차역이 들어가는데 지금 이제 안-, 안양시 일부 주민들은 이 역 대신에 박달역을 좀 설치해달라고 좀 요청을 좀 했고요. 결과적으로 만안역 설치로 이렇게 좀 확정이 됐고, 박달역 설치를 원했던 주민들은 좀 반발을 좀 했죠. 그래서 이런 민원도 있었기 때문에 좀 지연된 부분도 있습니다.
음. 철도를 얘기할 때마다 거의 선배한테 질문을 드렸던 내용인데 혹시 그러면 여기도 추가 정차역 설치 가능할까요?
네. 네. 보통 이제 그 추가 정착 논의는 보통 설계 전 단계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월곶 판교선은 지금 현재 이제 착공이 더 이제 임박했고, 사실 좀 추가 정차역 설치 논의는 약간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좀 다뤘었죠, 한번.
음.
뭐 지티엑스 등과 같은 광역철도가 아니면 역간 간격이 좀 오 킬로미터 뭐 이내이다 보니 좀 짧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추가 정차역 그 논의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운행 과정에서 좀, 아, 이 부분에 정차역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제 좀 이후에 추가로 설치가 아마 가능할 텐데요. 뭐 예를 들면 이전 사례를 보면 예전에 뭐 수인분당선 이매역이나 일 호선 동모암, 동묘앞역 등이 이제 운행 도중에 생긴 정차역이다 보니 이 부분을 좀 약간 참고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월곶판교선이 생기면은 가장 수혜받는 지역이 어디예요?
네. 월곶 판교선이 만약에 생기면 시흥, 인천, 광명 그쪽이 가장 큰 지금 수혜 지역이 될 것이고요. 음. 또 좋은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안양하고 이제 판교도 지나가게 되는데 동서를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다 보니 아마 다 대부분 다 수혜 지역이 될 겁니다.
음. 네, 월곶 판교선 설명하셨으니까 설명하신 김에 이 노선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 그래도 이제 좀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혹시 그 노선인가요? 혹시? 혹시?
그 노선이 뭐죠?
<laughs>
<laughs> 네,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는 인덕원 동탄선입니다. 인덕원에서 동탄, 어, 복선 전철을 말한 건데요. 네, 인덕원 동탄선은 경기 과천시 갈현동과 경기 화성시 오산동을 연결하는 총 길이 삼십사 점 삼 킬로미터의 광역철도입니다. 어, 정차역은 총 열여덟 개고요. 열여덟 개 가운데 열일곱 개 역은 신설 정거장이고, 네, 나머지 한 개소인 서동탄역은 수도권 도시철도 일 호선 혼용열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에스건설과, 어, 비롯해서 디엘이엔씨, 에이치제이중공업, 두산건설, 그리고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등이 대표적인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인덕원 동탄선은 월곶 판교선보다 앞서 좀 실시계획 승인이 났고요. 작년 말에 났죠. 현재 지금 일부 구간은 이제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뭐 나머지 구간 공사 일정은 좀 월곶 판교선과 함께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마 개통도 같이 이천이십구 년 하반기 말경에 아마 될 겁니다.
네, 팩트체크 시간입니다. 네, 강제 규정은 아니지만 이 도로와 철도 작명법에도 원칙이 있습니다. 정부가 세운 이 원칙은, 어, 노선명을 남에서 북으로 또 서에서 동으로 짓는 겁니다. 월곶 판교선이 이 원칙을 따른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꼭 따르지 않는 노선명들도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인덕원 동탄선이 대표적인 예시겠죠. 경부고속도로와 경인고속도로 등도 이 원칙에 맞지 않는 노선명인데요. 경부고속도로와 경인고속도로는 이 원칙이 생기기 전에 건설된 고속도로라서, 어, 이 원칙을 따르지 않았던 거고요. 그리고 아마 서울이라는 대표성 때문에 서울 경찰을 앞에 붙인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인덕원 동탄선이랑 월곶 판교선이 생기면 이 남부권, 경기 남부권 철도 교통망이 진짜 또 확실하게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비교적인 철도 교통망이 굉장히 취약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경기 의왕시나 경기 동탄 신도시 등에도 이제 상당한 효과를 미칠 걸로 보이고, 또 이 동탄 주변에 지티엑스 A가 운행을 시작을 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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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십구 년 말쯤에는 거의 지티엑스 C 노선도 운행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위례 과천선도 만약에 생기게 되면은 이 경기 남부권 철도망은 진짜 굉장히 활성화된다.
네. 네. 네.
이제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얽히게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 맥락에서 지금 현재 인덕원 동탄선이 가장 주목을 받는 이유는, 또 다른 이유는 인덕원역에 있습니다. 현재 지금 현재 인덕원역을 다니고 있는 그 지하철은 지하철 사 호선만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인덕원 동탄선이 이제 뚫리게 되면 인덕원역이 네 개 노선이 다니는 쿼드 역세권으로 거듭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뭐 이 사 호선과 함께 월곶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이제 추후에 지티엑스 C까지 포함하면 총 네 개 노선이 이제 인덕원역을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음,
뭐 지티엑스 하나만으로도 보면 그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한데, 뭐 월곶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뭐 지티엑스까지 포함한다고 하면 아마 인덕원역에 미칠 파급력이 상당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또 더구나 요즘, 요즘 인덕원역 주변에 택지지구 개발이 지금 약간 좀 준비가 되고 있어가지고요.
네.
또 과천시도 바로 밑에 있다 보니까 입지적으로도 상당한 유리한 요건을 지고 있지 않나? 좀 그런 지-, 의견이 많습니다.
네, 월곶 판교선과 인덕원 동탄선 건설도, 어, 이제 별 탈 없이 이천이십구 년에는 꼭 탈 수 있는 그런 철도 노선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러면 이번 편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최 차장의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지금 지티엑스 A가 개통을 했는데요. 사실 저희가 그 개통 일주일 전에 지티엑스 A 운행 모습을 사전 공개했었죠. 지티엑스 A 타보시고 관련 의견이나 이렇게 좀 그 후기 같은 거 좀 저희 댓글로 달아주시면 뭐 저희가 좀 답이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좀 더 알아보고 기사나 이 속풀이 통해서 좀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설명 감사드리고요. 댓글 와글와글 시간으로 이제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티엑스 A 편을 통해서 삼성역 개통 시점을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예, 저희가 좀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뭐 지티엑스 A 삼성역은 이, 일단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입니다.
음.
좀 앞서 저희 설명드린 동탄 수선 이미 개통을 했고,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 구간은 올 하반기 운영 예정이고요. 삼성역까지 개통을 하면 지티엑스 A는 이천이십팔 년 전구간 운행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제 또 카앙이님이 이천이십팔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개통되는 열차랑 고속도로만 정리해도 몇 개냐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뭐 월곶 판교선과 인덕원 동탄선에다가 뭐 지티엑스, 뭐 B, C, 뭐 신분당선, 신사 용산구까지 좀 포함하면 얼추 한 열 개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이건 너무 많다 보니 저희가 그 카앙이님 질의는 저희가 좀 따로 뽑아서 속풀이 본편을 한번 제가 제대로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쏙풀이 이번 편도 이제 문을 닫을까 하는데요. 다시 한번 조택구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도 이렇게 좀 알차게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에스오씨는 예, 감사합니다.
생활이다. 감사합니다.